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만성염증을 가벼이 여기게 되면 큰 불로 번지게 됩니다. 이를테면 처음에는 잇몸 가장자리가 빨갛게 되거나 양치질을 할 때 약간 피가 나는 정도의 치주염은 오랜 시간에 걸쳐 만성적으로 진행되고 딱히 통증이 나타나지 않아 치료 시기를 놓치기 쉽지만 10년, 20년이 지나면서 치아를 잃게 하는 큰 불이 됩니다. 만성염증이 일으키는 질병으로는 동맥경화, 암, 류마티스 관절염, 제2형 당뇨병, 비만, 천식, 알츠하이머 병과 같은 다양한 질병을 유발하며 뚜렷한 병명은 없는데도 원인 모를 두통, 몸이 붓고 쑤시고 피곤한 것 또한 몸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만성염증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은 낮은 사람에 비해 암 발생 위험이 남성은 38%, 여성은 29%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며 또 다른 연구에서는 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은 낮은 사람보다 일찍 사망한 반면 염증 수치가 낮은 사람은 높은 사람보다 수면뿐만 아니라 건강 수명 역시 길고 인지 기능과 일상생활의 자립도가 높았습니다. 때문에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는 만성염증이 생기는 이유를 반드시 알고 그 원인을 없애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만성염증 생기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체중 증가입니다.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바로 비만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비만이 심할수록 몸속에 만성염증이 쉽게 생기게 됩니다. 지방 조직에서 분비되는 물질을 통틀어 아디포사이토카인이라고 하며 현재 밝혀진 아디포사이토카인의 종류는 50종 이상으로 정상 체중일 때와 비만일 때 분비되는 아디포사이토카인의 종류가 다릅니다. 보통 때의 지방 조직에서는 염증을 억제하는 아디포사이토카인이 증가하지만 비만인 사람의 지방 조직에서는 염증을 일으키는 아디포사이토카인이 증가하며 이 물질들은 살이 찌면 찔수록 많이 분비되어 이는 신진대사를 방해해 지방을 더 쌓이게 만드는 악순환이 나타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염증을 억제하는 아디포사이토카인, 아디포넥틴의 양이 충분하지 않으면 식후 혈당이 잘 떨어지지 않으며 비만이나 당뇨병을 앓는 사람들은 혈액 내에 아디포넥틴의 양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으로 관찰되었고 실제로 제2형 당뇨병을 치료하면 아디포넥틴의 생성이 증가한다는 실험 결과도 있으므로 평소 음식 조절을 잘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면 만성염증을 줄이고 좋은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여러 대사질환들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운동은 하루를 짧게 하지만 인생은 길게 해준다는 말처럼 우리의 심장과 뼈를 보호해주며 나이가 들어도 변함없이 신체를 건강하고 날씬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반대로 평소 몸을 너무 움직이지 않으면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져 염증 물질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습니다. 최근 국제학술지 임상내분비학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비만 여성 23명을 대상으로 3개월간 빠르게 걷기 30분, 달리기 20분 등 유산소 운동과 근육저항 운동을 3개월간 매일 시행한 결과에서 내장지방 염증 활성도가 절반 이하로 뚜렷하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므로 자신의 체력에 맞는 유산소 운동을 하루 30분 정도 이상 꾸준히 하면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향상시켜서 체내 염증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잘못된 자세입니다. 림프액은 일정하게 맑고 깨끗하게 유지되어야 하는데 구부정하거나 고정된 자세는 노폐물을 배출하는 림프의 순환을 억제합니다. 순환이 잘 안되면 림프 찌꺼기, 즉 림프 슬러지가 몸 안에 축적되게 되고 림프 슬러지가 조직에 쌓이기 시작하면 만성염증이 유발돼 주변 세포가 섬유화 석회화되고 이런 부위가 통증 유발점이 되어 만성 통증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실제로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의 상당수는 림프 슬러지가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림프 슬러지가 눈 신경계, 혈관, 간에 쌓이면 황반변성, 백내장, 파킨슨병, 동맥경화, 지방간 등 각종 질환을 유발하므로 평소에 허리를 펴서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하며 이미 굳어진 잘못된 습관 때문에 자세 교정이 힘들 때는 이를 바로잡는 스트레칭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코골이입니다. 코골이는 수면 중 호흡 기류가 좁아진 기도를 지나면서 목젖, 연구개, 혀뿌리 등 주위 구조물이 진동을 일으켜 발생하는 호흡 잡음을 말하는데 이때 코골이 진동이 상기도에 미세한 손상을 일으켜 염증 세포가 증가하게 되며 염증 세포가 많이 쌓이면 기침과 가래가 심해지며 만성기관지염, 식도염, 위염 등 각종 염증이 잘 생기는 체질로 변하게 되고 또 수면 무호흡증을 일으켜 고혈압, 심근경색, 협심증 등의 심혈관계 질환이나 당뇨, 뇌졸중 등의 성인병 발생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미국 당뇨관리에 따르면 일주일에 5일 이상 코를 고는 습관성 코골이 환자의 염증 지수는 코를 골지 않는 사람의 2배 정도가 된다고 밝혔으며 국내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6일 이상 코를 고는 사람은 코를 골지 않는 사람보다 만성기관지염에 걸릴 가능성이 68% 더 높았고 코골이를 하면서 흡연을 하면 코골이만 하는 경우보다 만성기관지염 발생이 2배가량 높았습니다. 코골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선 다이어트를 해야 합니다. 살이 찌면 목 부위 지방 때문에 기도가 눌리면서 코골이뿐만 아니라 수면 무호흡증이 생길 위험이 커지며 천장을 보고 누워 자면 혀가 뒤로 말리면서 목구멍을 좁게 만드므로 이때는 옆으로 돌아 누워 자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잠을 자는 자세만 바꿔도 코골이 및 수면 무호흡증을 각각 최대 80%까지 줄일 수 있다는 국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특히 염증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일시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분비해 혈중 포도당을 증가시켜 세포가 스트레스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는 우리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스트레스가 해소되면 코르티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와야 하는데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수치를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하여 혈액 속 지방과 당 수치를 높여 고혈압, 당뇨, 피로, 우울증이 생기게 되며 코르티솔의 유효한 생리작용 중 하나는 염증 유발 물질을 감소시켜 질병이 발병되지 않도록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코르티솔 기능을 손상시켜 염증 통제가 불가능해지게 됩니다. 심지어 스트레스성 사건이나 관련된 일을 거듭 생각하는 것으로도 체내에 이와 유사한 변화가 오게 된다는 미국 오하이오 대학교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스에 사로잡히게 된다면 이때는 억지로 웃는 것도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사실 인간의 뇌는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웃는 표정만 지어도 행복 호르몬이라고 일컫는 세로토닌을 분비하는데, 이는 안면 피드백 효과로 신체 표현에 따라서 감정이 따라오게 되며 미소를 짓는 데 쓰이는 얼굴의 근육을 활발히 움직이는 것은 뇌에 당신은 행복하다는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최종 당화산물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동안 미모를 유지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반대로 노화로 인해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머리숱이 빠져 훨씬 나이가 들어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건강 전문가들은 평상시 먹는 식품 속 최종 당화산물 독소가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이라고 말합니다. 최근 여러 연구에서는 당화를 산화 이상으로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요 요인으로 지목하는데, 우리 몸에서 당과 단백질이 반응하면 당화단백질이 생기고 추가 반응을 통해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독소가 만들어지는데, 최종 당화산물은 혈당이 높을 때 특히 잘 생기게 되고 분해가 잘 안 되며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조직에 붙어 염증을 일으킵니다. 예를 들어 피부 탄력을 유지시켜주는 콜라겐 단백질에 최종 당화산물이 들러붙으면 주름살이 생기고 혈관에 쌓이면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고 심장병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눈에 쌓이면 백내장, 뇌에 쌓이게 되면 치매를 유발하는 물질인 아밀로이드가 더 빨리 뭉치게 하고 췌장을 공격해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생성을 억제해 당뇨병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최종 당화산물이 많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사망 위험이 5배나 높은 것으로 알려졌으며, 또 다른 연구에서는 최종 당화산물의 혈중 농도가 가장 높은 여성은 최저 수치의 여성보다 심장 질환으로 사망할 가능성이 거의 2배 더 높음을 발견했습니다. 최종 당화산물은 단백질 당 성분이 함께 들어있는 식품에 고열을 가해도 많이 생기게 되는데, 식품 속 최종 당화산물을 섭취하면 약 10%가 혈액 성분이나 조직에 축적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므로 최종 당화산물을 줄이기 위해서는 특히 식품 속 최종 당화산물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특히 음식을 구워서 먹기보다 찜으로 만들어 먹어야 최종 당화산물을 줄일 수 있는데, 당뇨병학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음식을 굽거나 튀기는 대신 데치거나 쪄서 먹었을 때 체내 염증 표지가 60%가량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백질이나 지방이 많은 식품인 육류, 생선, 두부 등은 가급적 조리 시간을 최소화하고 낮은 온도에서 조리하고 되도록 굽거나 튀기지 말고 삶거나 쪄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흔히 상식으로 알고 있는 건강에 좋지 않은 모든 요소가 만성염증 수치를 올리는 데 관여합니다. 건강할 때 건강함을 지키는 것은 의외로 대단한 결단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알면서도 잘 행해지지 않는 습관 중에서 건강을 위해 꼭 버려야 할 습관은 반드시 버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